반갑습니다. 3월 15일 디피씨 종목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금요일날 영상을 찍었는데 모르고 마이크가 지금 동작을 안 해서 영상이 내리기도 그렇고 뭐 다시 올리기도 그렇고 해서 어쨌든 영상이 하루가 뭐 날라갔습니다. 크게 뭐 변동사항은 없고요. 디피씨 관련해서 뭐 말씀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는 목적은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합니다. 예, 손실을 보려고 하는 분들은 없죠. 당연히 내가 투자를 해서 내가 투자한 회사가 좋은 성과를 내고 그 성과에 대한 가치를 인정을 받아서 투자자들은 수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손실을 보려고 하는 투자자는 없다는 이 말씀입니다. 굉장히 간단한 말이기도 하고 굉장히 당연한 말이기도 하지만 우리 투자자들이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안 돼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디피씨 아마 11,000원 이하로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4일 전이죠. 4일 전일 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더 사라고 했습니다. 기회다, 찬스다, 더 사야 된다, 지금 굉장히 싼 거다, 더 사야 된다, 찬스다, 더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뭐 다 못 사는 분들도 있고 매매가 뭐 매수가 다 된 분도 있겠지만 추가로 여러 개 되시는 분들은 지금 찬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종목은요, 이 종목에 대한 주가는 항상 그 기업의 가치와 그리고 재료에 무조건 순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어쩌다가 이런 부분이 아니라 재료, 그리고 수급, 그리고 뭐 재무제표까지 좋으면 주가는 이거에 대해서 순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디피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매집 구간이다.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언제부터? 11,000원 이하일 때부터 제가 영상을 통해서 유튜브에 이 종목을 리뷰를 할 때부터 10,600원, 10,500원, 10,800원 이때부터 계속 사놔야 된다. 이건 돈 될 수밖에 없는 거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종목은요, 재료가 없어지면 재료가 없어지면 그거는 죽은 겁니다. 죽은 거. 그런데 재료가 아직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직 재료가 남아있죠. 그리고 기대감이 있잖아요. 기대감. 이 기대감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제가 그 근거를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일단 디피씨 같은 경우에는 재무제표도 좋습니다. 회사의 실적도 좋고요. 회사가 돈도 가지고 있고 유보율도 좋고요. 수익도 잘 나고 있고 이익률도 좋고 다 좋습니다. 자, 잠재적인 리스크가 없다는 점이죠. 갑자기 유상증자를 한다, 이런 일이 없다는 겁니다. 디피씨는. 자, 두 번째로, 자, 이 회사의 자회사 스택 인베스트먼트가 지금 그랩에 상장이 되어 있죠. 자, 그랩은요, 일반적인 회사가 아닙니다. 글로벌 회사죠. 글로벌 회사. 예, 글로벌 회사입니다. 글로벌 회사. 예, 글로벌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그랩이 상장이 만약에 된다면 올해 뭐 한다고 합니다. 올해 뭐 IPO 받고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상장이 된다면 이 회사에 투자한 회사들은 굉장히 막대한 차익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어디로 갑니까? 그렇죠. 디피씨 자회사로 전부 다 수익이 잡히는 거죠. 그러면 디피씨가 가지고 있는 이 100%의 지분은 따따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요지는 뭐냐면 지금 바로 투자 구간이라는 겁니다. 매수하기도 좋고요. 호가당 수량도 많이 있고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안정적이고요. 이 디피씨 같은 경우에 수량이 일단은 많이 있어요. 만주, 2만주, 3만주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 개미들이 매수하기도 굉장히 편하다는 겁니다. 원래 매집을 하기가 어려운 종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디피씨는 매매하기도 좋아요. 반대로 팔 때도 좋아요. 팔 때도 좋잖아요. 팔 때도. 많이 받치고 있기 때문에 매도하기도 편하고요. 매수하기도 편하고 이만한 종목이 없다. 지금 사놓으면요, 이건 돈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거래량도 오늘 700만 주 나왔네요. 최근 들어서 뭐 100만 주, 200만 주씩 오다가 최근 이틀 동안은 700만 주, 600만 주, 아주 좋은 효과지 않습니까? 자, 이게 안 되는 종목이라면 벌써 더 떨어졌어야죠.
자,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겁니다. 종목의 유불리는 무조건 수렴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것을 수렴을 한다면 이 종목은 12,400원이 아니라 15,400원, 18,400원, 20,000원 이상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근거가 있다는 겁니다. 쫄지 말라는 거죠. 이게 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3월 10일 장이 굉장히 안 좋을 때 그때 11,000원 이하로 떨어졌죠. 우리는 더 샀습니다. 이게 웬 떡이고 이러면서 thank you 하면서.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뭐냐면 DPC는 나올 호재가 뚜렷하기 때문에 절대 쪼실 필요도 없고요. 예, 쫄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 종목으로 정말 뭐 대박이 난다, 초대박이 난다, 이거는 뭐 제가 확답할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서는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저는 또 드리는 바입니다. 자, 디피씨 하루하루 수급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투신이 많이 들어왔네요. 5만 1000주나 들어왔는데 뭐 사실 하루하루 수급은 별 의미가 없어요. 뭐 외국인이 얼마 들어왔다, 외국인이 얼마 매도했다, 기관이 얼마 매수했다, 이거는 별 그렇게 크게 의미 없습니다. 재료가 살아있느냐, 재료가 죽었느냐, 이건 문제입니다. 자, 그랩은요, 동남아에서 글로벌 회사죠. 1등 기업입니다. 1등 기업. 운송 관련해서. 자, 이 회사가 상장하는 거는 당연한 수순입니다. 정말 당연한 수순이에요. 얼마나 좋습니까? 기대, 기대. 자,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또 그것만 있느냐? 아닙니다. 그거 말고 전기차 회사 투자한 것도 있죠. 일진 머티리얼즈 자회사를 갖다 또 투자를 했죠. 그것도 국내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알 먹고 꽁 먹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지금이 투자 기간이고요. 투자 구간이고 매집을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는 겁니다. 하루 이틀 뭐 1, 2주, 3, 4주 투자해서 뭐 빠져서 후들후들 할 것 같으면 주식 투자하면 안 되죠. 자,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을 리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리뷰를 해드리고 있고, 실제로 수익이 지금도 20% 이상 났죠. 제가 추천한 금액에서 실제로 20% 이상 지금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 더 수익률이 더 나올 겁니다.
자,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이 회사의 미래 가치, 그리고 앞으로 나올 호재, 희망, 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디피씨 계속해서 같이 나갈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요, 그랩이 상장하면 DPC는 앞에 1이 분명히 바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뀔 수밖에 없어. 최대 그냥 뭐 종목이거든요. 최대의 뭐 호재를 가지고 있거든요. 100% 그 부분의 영광을, 후광을 다 잇는다, 이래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디피씨 주주님들 힘들 내시고요. 혹시 여유가 되신다면 꼭 저가 매수, 매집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올라가면요, 아무 생각도 안 나. 아, 그때 좀 더 살걸, 막 이런 생각밖에 안 나요. 사람 마음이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간사합니다. 떨어질 때는 에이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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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올라갈 때는 아씨 좀 더 살걸, 다 그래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고 이 방송을 보는 분들도 다 그래 똑같을 거라 봅니다. 자, 이 종목 호재 있고요. 계속해서 잘 나갈 겁니다. 여러분들 쫄지 마시고 조정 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꼭 비중을 확대해 놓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가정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 어려운데 힘들 내시고요. 댓글로 우리 응원 힘이 될 수 있는 응원의 글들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항상 성공 투자할 수 있게끔 위너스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항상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